매스크 나왔다. 능력으로 맞아도 대야 써서 저거 인내효과 발동시키면은 탄생의 목적 저거 3% 올려주잖아. 조금은 여유가 생기네 그럼. 이거 원래 하항님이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? 그지? 오늘도 원래 하항님이 저 듀봇 알바하려고 그랬죠. 총구 아니야 웨스커. 웨스커 얘기하고 있잖아. 이거 어떡하냐. 근데 일찍 와야지. 응? 그거 알죠? 인력소도 일찍 나가야 돼. 아무리 일 잘해도 늦게 오면은 이미 채 간다고. 어? 선착순이야 거의 대부분. 그죠? 경력직은 우대하긴 하지만 더 앞쪽에 있는 사람을 뽑아가지고. 나 돌려야 돼. 여기서 좀 놀아주다가, 아, 뭘 끄덕거려 개자식이 씨부레. 어? 뭘 끄덕대냐고. 줄 한번 놔볼래? 반부줄 갖고 와서 바로 저거 해쁘네 그냥. 우! 아! <laughs> 아이 개 같은 반부줄 했어. 이거 뭔가 아는 놈이다 지금. 어? 날 아는 놈이 인사를 하는 것 같아. 이기자.
모르겠네, 뭔지. 여기 판자 하나 여기 있고 나간 거야. 나이스 성광. 어차피 대야는 충전됐잖아. 많이 돌리던 게 저기 언덕 건가? 이거 먼지님이 짝집 돌아서 다시 만질 것 같은데. 아, 어차피 못 돌리겠다, 저거. 얘 일로 오네. 나 봤지? 제대로 써야지. 따라오는 거였지? 먼지님 살릴각 나오고. 다음 바퀴 대 능력각. 여기가 장틀이구나. 딴 데 갔어. 천하태평님, 누군지 모르는데 이렇게 반말을 하시면 좀 거시기 하네요. 반갑다 타타야는 개 같은 거죠. 뭔데 저거. 누군지를 알려줘야지 씨. 됐어. 대야 한번. 거기다 속도 좀 빨라지주고요.
왜 안 봐? 요거, 그리고 인내효과 때 요거랑 연계하라고 저분이 신청한 거거든. 그냥 가도 돼. 입력이 어차피 안 되거든. 여기다 이미까지 있었으면 속도 이빠이네. 어? 안 그래? 머리 쿵했어? 이미까지 있었으면 몇 번? 이미가 2퍼인가? 5퍼 되네. 아, 여기 말고 딴 데 가자. 그래서 비공개 같은 거랑 연계하자. 속도가 3퍼가 빨라졌다, 이것도. 딴 데 가는데? 예, 득점 많이 했고. 아이, 뭐야, 이거. 또 오는 거야? 허니, 허니! 오케이! 뒤에 버커 받아야 돼. 벚꽃 엔딩. 지문. 아니, 한번 죽고 대화 써야 되는데. 너무 저거 해버리면 안 되는데. 자연스럽게 한번 눕고. 살리면서 한번 죽자. 마무리는 데드하드로. 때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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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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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막지마, 날 막지마. 죽어야 돼. 내가 죽어야 돼.
Poor performance indeed.
그렇지. 안 돼, 오버 싸지마, 가. <laughs> 야, 대화 한 번만 쓰자. 한 번만 쓰자. 대화 충전 완료.
얘가 막 인정하고 고개 끄덕이면서 가 약간 이런 느낌 되면 안 돼. 진빼이로 막 따라오게 해서 막 꾸역꾸역 서서 적어야 되는데. 어디야? 우후후 해라. 아, 신델 맞았어. 아, 그거 안 되겠다! 필살기! 아, 나 막걸리야. 위험해. 그거 하지마. 데드하드로 해갖고 뺄라 그랬는데. 인생은 도박이지. 여기서 대화가 보는 거야. 에헤이, 오케이! 발동! 에이스 침대까지 발동. 샤! 데드 하드 위스 홀리스. 에이스 침대. 야, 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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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! 커버, 커버, 커버! 야, 커버하라고 어디 갔어, 다! 에이, 씨부레 선생님도 어디 갔냐고. 강진구 커버! 에이스 침대 즐겨야 돼. 에이스 침대. 친구강, 아, 이거 끝났잖아. 에이, 이거 끝났잖아. <laughs> 에이스 침대 끝났잖아. 에이. Shut the fuck up. 강진구 길막 싹 잘해. 오케이, 됐어, 됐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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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제대로. 아, 에이스 대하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아갖고, 어? 아, 됐다. 미션까지 <laughs> 깔끔했지. 아, 창트 괜히 넘었어. 쉰델이랑 대하 동시하면 그거 걸리잖아. 아, 좋구만.